자, 등비수열에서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. 자, 조건에 따라서 <clears throat> 일반항을 구하는 겁니다. 자, 일반항은 등비수열 일반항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그랬습니다. 자, 기억을 하셔야 된다 그랬죠. 자, 칠십 번 보겠습니다. 지금 에이이가 주어져 있잖아요. 자, 에이이를 표시해 볼게요. 에이이는 에이알의 일 제곱이죠. 요 지수가 항 번호보다는 일만큼 작다 그랬어요. 자, 에이오를 보겠습니다. 그럼 에이오는 에이알의 네 제곱이죠. 이 지수가 항 번호보다 일만큼 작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걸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요 식을 요 식으로 나눠, 나눠, 나눠 볼게요. 그러니까 에이알의 네 제곱을 에이알로 나눠 볼게요. 근데 이때 에이알의 네 제곱이 백육십이고요. 에이이는 <clears throat> 에이알은 육이죠. 자, 그러면 A, A 약분되고 R이 약분되는데 R이 세 개가 남습니다. 자, 백육십이를 육으로 약분하면 육, 이, 십이. 자, 그러면 사십이, 육, 칠에 사십이, 이십칠이 되죠. 자, 세 번 곱해서 이십칠이 되는 수는 바로 삼입니다. 자, 공비는 찾았죠. 자, 이제 첫 항을 찾아볼게요. 요걸 다시 이용하겠습니다. 에이알이 육이었죠. 근데 R이 삼입니다. 그러니까 A 곱하기 삼이 육이라는 거잖아요. 삼으로 나눠주면 A는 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반항은 이렇게 되겠네요. 에이엔은 첫 항 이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요렇게 정리가 되죠. 자, 칠십일 번도 보겠습니다. 자, 에이삼. 에이삼은 에이알의 몇 제곱이죠? 이 제곱이죠. 요 번호보다 이만큼 작다. 자, 이게 이고요. 에이육은 에이알의 오 제곱입니다. 자, 요 번호보다 일만큼 작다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에이 오 제곱이 마이너스 사 루트입니다. 자, 육식도 나눠볼게요. 자, 얘를 얘로 나눠보겠습니다. 자, 분모에 에이알의 제곱이 들어가죠.
자, 에이알의 오 제곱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. 자, 에이알의 제곱은 이죠. 자, 집어넣습니다. 그죠? A, A 약분하고, 자, 얘도 R 제곱으로 약분하면 <clears throat> R 세제곱이 남죠. 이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같은 수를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는 게, 자, 이 이를 보시면 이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랑 같잖아요. 이가. 그 다음 뒤에 또 루트 이 한 번 더 있죠. 그리고 마이너스가 있습니다. 앞에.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를 세 번 곱하면, 자, 요거는 플러스 이가 되니까 여기다 곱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죠. 따라서 R은 마이너스 루트 이가 돼요. 자, 첫 항을 찾아보겠습니다. R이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요거 이용할게요. 요거. 자, 여기다 집어넣을게요. R 자리에. 그러면 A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되죠? 여기다 넣습니다. 는 이라는 거죠. 자, 요거 제곱이라서 없어지고 제곱되고 루트되고 이로 나가네요. 이에이가 이입니다. 그럼 A는 일이죠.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은 첫 항 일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의 공비 R이죠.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